안녕하세요, 나무중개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나무는 사과대추나무 접목 일 년생 포트묘입니다. 영상 마지막에는 총 스무 분께 포트묘목 두 개씩 나눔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니 꼭 신청 부탁드립니다. 사과대추는 일반 대추보다 알이 크고 아삭해서 생과로 드시기 좋은 과일입니다. 사과대추나무는 일반적으로 뿌리나무와 분다리나무로 식재하지만 화분이나 작은 공간에 심을 때는 포트묘를 식재하기도 합니다. 지금 보시는 포트묘는 올 십일월 초 접목 일 년생을 화분 크기에 맞게 전지 후 만든 것으로 내년이면 뿌리가 꽉 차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럼 받으신 포트묘목을 화분에 옮겨 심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하실 것은 포트묘목과 옮길 화분, 그리고 상토가 필요합니다. 손가락 사이로 묘목을 넣고 포트를 가볍게 뒤집어주면 포트 흙과 묘목이 쏙 빠지게 될 것입니다. 그것을 옮길 화분에 그대로 뒤집어서 넣어준 후 상토를 일정 높이만큼 채워주시면 됩니다. 혹시 포트를 뒤집다가 흙이 많이 떨어졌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옮길 화분에 그대로 심고 상토를 넣어주면 내년에 뿌리가 잘 내릴 것입니다. 상토를 넣어준 후 화분을 바닥에 톡톡 쳐서 흙이 뿌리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면 좋습니다. 흙을 가득 채우셨다면 물을 가득 주어 뿌리로 흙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화분이 마르지 않게 며칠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. 나눔은 총 이십 분께 묘목 두 개씩 전해드릴 예정입니다. 구입 및 나눔 행사 방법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